나도 모르게 하루 종일 설탕을 먹고 있어요. 단 음식 안 먹어도 그래요. 첫 번째, 커피 믹스. 한 봉에 설탕이 약 5g 들어있어요. 하루 3잔이면 각설탕 5개 분량이에요. 두 번째, 케첩과 소스. 한 큰술에 설탕이 4g 정도 들어있어요. 찍어 먹을수록 당이 계속 쌓여요. 세 번째, 달콤한 요거트. 건강해 보여도 디저트 급당이 들어간 경우가 많아요. 무가당 요거트에 신선한 과일만 더해도 충분해요. 네 번째, 샐러드 드레싱. 시판 드레싱엔 설탕이나 시럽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아요. 올리브유와 식초만으로도 충분해요. 다섯 번째, 과일 주스와 가당 음료. 달달한 음료 한 병에 각설탕 10개 가까이 들어가요. 목마를 땐 물이나 무가당 차가 좋아요. 이 5가지만 줄여도 하루 설탕을 20g 이상 줄일 수 있어요. 여기는 한입건강. 오늘도 건강 한입 챙기세요.